멤버들은 인이어에 뭐- 노래가 들려요. 아무도 안 들리죠? 자, 어, 모모, 모모야, 바보야, 이 바보야, 멍청아. 어, 지효야, 거기 있니? 어, 아, 아무도 안 들리는 것 같은데. 네, 그럼 지금 바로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시어 보여주세요. 와, 이거 어려운데?
케이팝 케이팝
케이팝?
데몬 헌터스.
아, 케이팝 데몬 어나스 어나스 아까 뭐였지?
헌터스. 헌터스. 헌. 헌.
언, 언, 언더스.
헌. 헌터스.
케이팝 데몬 언더스.
얘는 제목을 모르는 것 같아.
케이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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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 이
예기밤. 에밤. 예. 팝.
데몬
네 번?
케이팝 케이팝
아, 세 글자야?
케이팝 데몬 어다스.
케이팝 네 번.
이게 뭐야? 말을 해!
아, 그 너랑 정연이랑 지효랑 셋이 노래 불렀잖아.
어. 야. 야라. 셋이 노래 부른다고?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케이팝 K E
K, E, 팝, 팝.
데몬.
케이팝 데몬 헌터스? 케이팝
캔디팝.
데몬
데모?
헌터스. 케이팝
캔,
케이팝 데몬 헌터스.
케이팝 데몬 헌터스. 케이팝
사진빨.
팝 데몬 헌터스. 어려워.
사진 팔레트 공식전?
케, 케, 이, 팝.
세, 세, 식, 세직, 세직밤?
케이팝 케이팝
세집밤?
케,
사, 아니, 세, 에, 에, 세,
케, 케, 케,
쇠,
케,
이, 게시판,
팝.
케이팝
대시밤.
데몬 헌터스.
그거 아니야? 그거 애니메이션 아니야? 그거 애니메이션. 대시밤.
데몬
데몬.
헌 터
헌. 터. 헌터스. 데몬 헌터스.
케 이
야, 이게 모르겠어.
케.
네. 언제 와?
골라야 돼. 시간 없어.
데몬 헌터스 하면 알지 않을까? 내가 아는 거는 짧은데 원래는 더 길어야 돼. 데몬 헌터스.
스트레러지?
그 노래했던 거.
어?
너가 노래 불렀던 거. 데몬 헌터스.
다시.
어쩌고.
세 글자?
네, 아니 아니 아니. 더 길어. 근데 내가 아는 건 짧아. <laughs> 짜자자 데 몬 헌 터 스.
네. 본. 한.
데 몬 헌 터 스. 맞나 이게?
맞아.
네모카나지?
너 알아.
네.
지연아 알아야 돼. 뭐, 뭐. 케이팝.
하.
나.
나.
다.
시.
아, 뭐야.
야, 나 케이팝 모르겠대.
네모라다시? 모르겠다고? 모르겠으면 어떡해.
케이팝 네모카나지.
헌터스. 네모가지.
버리자. 잘했는데?
뭐?
버리자. 이번 판 버리자.
버리래? 버리자.
네모카나지.
네모나가시. 아! 레몬 아가씨? 가온아씨? 뭐야?
십삼 초.
네, 한 번만 더.
네.
네, 모, 가, 다.
가. 나. 시. 지.
네모 가다지?
삼 초밖에 안 남았.
아? 끝! 왜 뭐가지?
강아지?
끝났어.
뭐야?
아, 시간이. 저게 뭐 하는 거야?
야, 네모카나지라고 했잖아.
저게 뭐야? 케이팝 데몬 헌터스.
야, 나 잘했어. 오 번 잘했어. 잘, 잘하고 채영이 알았어.
아, 사나가 불렀구나.
그러니까 내가 그 이름을 정확히 알았으면 왜냐면 어쩌고 뭐 데몬 헌터스는 알았거든? 그래서 지희한테 데몬 헌터스 너가 불렀던 거!
어, 전혀 못 알아들었어.
이게 뭐야? 아, 시간 제한이 있었구나.
여기 사람 너무 오래 기다려.
데몬헌터스, 네모카나지? 네모.